깨끗하고 인심 좋고 또 대한민국의 실질적인 정치 일번지인 제주도에서 우리 공화당 제주도당의 여러 당원 동지들과 애국 시민들과 애국 국민들과 기자회견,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우리 공화당은 대한민국이 지금 향하고 있는 현실이 너무나 안타깝고 너무나 대한민국 역사를 거꾸로 갑니다. 대한민국 미래를 망치고 있기에 제주도의 애국 국민들과 나라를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들, 공화당원 동지들의 이름으로 보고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문재인 정권은 사기 정권입니다. 촛불 쿠데타, 헌정을 중단시키고 헌정 질서를 중단시킨 대한민국의 사기 쿠데타에 의해서 만들어진 정권이 문재인 정권입니다. 애국 국민들은 그리고 우리 공화당 당원들은 문재인 정권을 문재인 대통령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사기에 의해서 가짜 대통령, 사기 대통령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결국은 촛불 쿠데타에 의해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정권을 강탈해 갔기 때문에 저희는 대통령을, 대통령직을 도둑질한 대통령이다. 대한민국 헌정을 중단시킨 대통령이다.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의 역사의 시계를 거꾸로 돌리고 있는 문재인 정권이라고 규탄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대한민국 경제를 완전히 말아먹었습니다. 이 년 육, 이 년 육 개월 만에 소득주도 성장이니 오십이 시간 근무 근로제니 민노총과 함께 대한민국의 경제를 파멸의 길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기업 총수들이 감옥의 동기가 되는, 그리고 대한민국의 기업들이 마음 놓고 신나게 일할 수 있는 기반을 무너뜨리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바탕으로 한 대한민국의 경제를 공산주의와 사회주의 바탕으로 한 나눠주기, 퍼주기, 베네수엘라, 아르헨티나, 그리스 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대한민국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 대한민국 경제가 좋아질 것이다. 세계의 모든 경제, 경제 전문가들 그리고 언론들은 대한민국 경제가 이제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나빠지고 있습니다. 경고문을 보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권은 정신 차리지 못하고 아직도 대한민국 경제가 좋아지는 양 국민을 속이고 있으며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가 있는 양 국민들에게 거짓말하고 있다는 것을 제주시민 여러분들에게, 제주도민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보고 말씀드립니다. 문재인 정권은 경제적인 이유만으로도 끌어내려줘야 되고 더 이상 대한민국의 경제가 떨어지지 않도록 제주도민 여러분들께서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 주셔야 하는 겁니다. 대한민국 외교정책은 더 한심합니다. 대한민국은 한미동맹을 파기하고 한미일, 한미일 공조를 파기해서 김정은이의 수족 노릇을 하는 수석 대변인의 역할을 문재인은 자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망하는 길입니다. 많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바탕으로 한 한미경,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한 위대한 대한민국의 부상과 도약을 한순간에 막아버리는, 한순간에 대한민국의 미래를 어둡게 하는, 아니 망하게 하는 문재인 정권은 끌어내려줘야 되는 것입니다. 외교적으로 저희는 왕따입니다. 이제 국제적으로 어떤 나라도 대한민국이 가능성이 있는 나라, 희망이 있는 나라, 서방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고 시장경제를 사랑하는 나라들과 같이 갈 수 없는 나라라고 일본도 미국도 서방의 유수한 국가들이 대한민국을 향해 걱정 어린 충고를 하고 있는 그런 현상까지 도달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외교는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려야 될 가장 큰 이유 중에 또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외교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국방은 더 이상 이 정권을 믿고 대한민국을 맡길 수가 없습니다. 북한은 핵을 포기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핵을 포기, 포기하지 않는 북한은 미사일, 장사포, 잠수함에서 쏘, 쏘아대는 핵잠수함에서 쏘, 쏘아대는 미사일, 대한민국을 초토화하겠다고, 대한민국을 적화 통일하겠다고 오늘도 공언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개성공단을 막아버렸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이북에 이천만 넘는 국민을 자유민주주의 품으로 돌아오라고 해방했습니다. 그것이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게 된 것이고, 그것이 문재인 정권이, 대한민국의 좌파 정권이, 대한민국의 공산주의자, 종북주의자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끌어내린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희는 지금 분명히 알았습니다. 공산주의자들에게는, 공산주의자들에게는 타협이 없습니다. 평화가 없습니다. 저희가 힘이 있을 때만이, 힘으로 제압할 수 있을 때만이 저희가 공산주의자들을 사회의 어떤 국방이나 경제나 정치적으로나 도저히 공산주의자가 덤빌 수 없는 상황이 될 때만이 대한민국의 평화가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김정은이한테 평화를 구걸해서 대한민국의 평화를 우리는 유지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 평화는 위정평화이며 고려연방제를 위한 평화이며 대한민국을 적화하기 위한 김정은의 계략이라는 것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문정인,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는 길만이 대한민국의 고려연방제를 막고 공산화를 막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바탕으로 한 평화통일을 이룩할 수 있다는 것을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대한, 대한민국은 지금 민노총과 전교조 때문에 대한민국의 미래가 어둡습니다. 민노총은 대한민국을 사회주의자로, 사회주의로, 공산주의로 나눠먹다가 망하는 민노총, 결국은 우리 경제를 파괴할 것입니다. 전교조는 대한민국의 모든 교과서에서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뺐습니다. 더 나아가서 육이오 남침 없는 것입니다. 천안함 연평도 없는 것입니다. 교과서에는 김정은, 김정은, 김정은 하고 있습니다마는 대한민국의 한강의 기적을 일으킨 오일육 도로를 만든 박정희 대통령은 폄하하고 친일파로 낙인 찍으며, 낙인 찍으며 박근혜 대통령은 아직 역사적 평가가 끝나지도 않았고 대한민국의 많은 국민들이 세계로 진입하는 위대한 역사를 준비하고 있었던 박근혜 대통령을 이 전교조는 대한민국의 교육을 거꾸로 빨간색으로 물들여서 우리 자라나는 대한민국의 후대 세대들에게 대한민국의 미래를 어둡게 주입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모든 것은 문재인을 끌어내리는 길만이 대한민국의 미래, 우리 제주도의 미래를 약속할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지금 국회는 이십 대 국회 마지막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이십 대 국회는 국민 여러분으로부터 확실하고 분명하게 심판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십 대 국회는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했고 뿐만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 탄핵한 것을 자기들이 정치적인 선전도구로 사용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십 대 국회는 대한민국을 의모양 요직업으로 만든 문재인 정권을 뒷받침하고 있는 정권, 이십 대 국회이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이십 대 국회를 더 이상 국민의 이름으로, 여의도의 이름으로 그들을 받쳐주고 그들을 국회의원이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십 대 국회에서는 이십일 대 국회 내년 총선을 통해서 대한민국 국회의원, 여의도 국회의원 구십 퍼센트 이상을 갈아서 대한민국이 바로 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여당과 여당 일 중대, 이 중대, 삼 중대가 얘기하고 있는 연동형 비례제는 저희가 절대 용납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거는 공산화법이며 이거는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을 고래연방제로 만들겠다는 그들의 속셈을 하나도 남김없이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제주도민 여러분, 우리는 연동형 비례 선거제를 공산화법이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절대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 것이며 이십 대 국회에서 또 다른 범죄 행위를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뿐만 아닙니다. 이십 대 국회에서 또 마지막으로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것은 공수처법을 통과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마음대로 공수처 처장을 임명하고 거기에 공수처에 속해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민변 출신 이른바 좌빨들로 임명해서 문재인 정권이 자기 마음대로 조사하고 싶은 사람 조사하고 감옥 보내고 싶은 사람 감옥 보내겠다는 확실하고 분명한 대통령의 독재적 발상에 의해서 만들어진 독재법이 공수처법입니다. 이 또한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기 위한 방법이며 이 또한 대한민국을 보수 우파 국민들, 보수 우파의 지도자들을 꽁꽁 묶기 위한 방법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좌경화되어 있습니다. 청와대에서부터 시작해서 행정부부터 시작해서 검찰로부터 시작해서 대한민국 모든 것이 좌경화되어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막아야 합니다. 공수처법을 막아야 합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을 사회주의로부터 공산주의로부터 막아낼 수 있는 길이며 대통령의 독재법으로부터 막아낼 수 있는 길이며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바탕으로 한 보수 우파의 가능성과 희망을 열어놓는 길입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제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애국 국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여러분들에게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와 새로운 미래를 위해서는 보수 우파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바탕으로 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한 위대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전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동참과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